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육일 오전 열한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 나라의 대통령이 현존하고 있는가, 문재인 씨가 대한민국 대통령이 맞나 하는 데 대한 국민들의 의문, 거기에 따르는 좌절, 절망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걱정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헌법 일 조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이렇게 선언하고요. 헌법 육십육 조에서는 대통령은 국가원수로서 국민 통합의 실천자이며 한 정파의 수장이어서는 아니 된다. 그리고 행정부 수반으로서도 그의 잘잘못에 대한 평가를 겸허히 받아들여야 하며 잘못에 대해서는 국민에게 사과하고 그리고 시정을 약속하고 하는 그런 국가원수 대통령이 되어야 된다. 이게 헌법 정신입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 지금 사 년을 넘어 임기 말에 이르러서 그가 보이고 있는 여러 모습들, 이 나라에 대통령이 있는가? 문재인 씨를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있는가? 하는 좌절, 절망을 가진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는 지난 금요일 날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그가 퇴임한 후에 양산에 거주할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농지를 매입했습니다. 그 농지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영농한 경험을 거기에 신고를 해야 되는데 십 년째 농사를 지은 경험이 있다 하는 것을 첨부해서 농지를 매입하고 그 후 즉각 형질 변경을 해서 주택을 지을 수 있도록 가능한 특혜를 누렸다. 그러니까 이 점에 대해서 야당과 언론과 국민들의 비판이 거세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명박 정권 말기에 이명박 대통령이 퇴임 후에 마련할 강남의 그 사저 부지가 문제가 됐을 때 이게 탐욕이다. 탐욕이다. 아주 성난 표정으로 성토했던 것이 지금 자료 화면에 다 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이 마련했던 그 사저 부지에 비해서 이 점 오 배가 지금 넓은 농지를 이런 식으로 형질 변경을 해서 특혜를 받은 거 아니냐. 그러자 그는 이렇게 글을 남겼습니다. 선거 때가 되어서 이해는 하지만은, 그러니까 선거 때니까 자신에 대한 비판을 이해는 하지만은 이게 민망하고 좀스럽다. 민망하고 좀스럽다. 그만하시지요. 민망하고 좀스러우니 그만하시지요. 이걸 뜯어서 보면 야당만을 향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비판하는 국민을 향한 것이고, 이것은 국민에 대한 꾸중이라고 보기에는 곰곰이 씹어보면 이 국민에 대한 협박입니다. 입 다물라. 시끄럽다. 내가 뭘 잘못했느냐? 내가 살 집 아느냐? 내가 거기 집 지어 살면서 그걸 다음에 팔 것이냐? 아니다. 이제 이런 항변을, 그런 문구를 씀으로써 국민을 겁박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건 우리 헌법에서 앞에 말씀드린 대통령의 책무와 관련해서 도저히 이런 언행은 우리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 주일 전에 그는 가덕신공항 부지 예정된 그 가덕신공항을 방문을 했는데 부산항에서 어업지도선을 타고 거기에 이르러서 선상에서 둘러보고 뭐 지시하고 보고받고 그랬습니다. 그리하여 한 남긴 말이 이게 맺혔던 것을 이제 가덕공항을 건설하게 됐다. 나의 가슴이 뛴다. 이렇게 말한 것이 방송을 탔습니다. 가덕신공항은 이게 생뚱맞은 일입니다. 선거를 코앞에 두고 부산 민심, 나아가 전국 민심을 잡아보려는 생각이었어요. 예비 타당성 조사도 안 하고 모든 걸 생략하고 국회에서 빨리 법을 통과시키라고 그 선상에서 지시했습니다. 자, 이걸 두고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통령님, 비록 선거철이긴 하지만은, 그래서 이해는 되지만은 어떻게 그렇게 좀스럽고 민망한 일을 하십니까? 어떻게 대통령이 선거를 의식해가지고 갑자기 생뚱맞게 가덕공항을 던져가지고 민심을 얻어보려고 하는 이런 민망하고 좀스러운 일을 하십니까? 이런 순간에 문재인 씨의 눈에는 자신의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눈을 탓하는 꼴입니다. 자기에 대한 비판과 비난은 이걸 참지 못하고 격정적으로 비난을 퍼붓고 겁박을 하는 것은 헌법이 규정하고 있는 대통령의 도리, 대통령의 책무를 이행한다고 도저히 볼 수가 없고, 따라서 우리는 그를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없다. 어쩔 것이냐? 만일 그가 헌법을 지키는 것이 체질화되어 있다고 한다면 민망하고 존스럽다고 하는 그런 감정이 들면 기자회견을 해야 합니다. 기자회견을 해서 현재 내 심정은 이렇다. 나는 불법행위가 없었다.
그 여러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건 이러이러하다. 그게 부족하면 배석하고 있던 비서관을 시켜서 자세히 설명하게 하든지 질문을 받든지 해서 그 해명을 해야 할 것이고, 가동공항 문제도 왜 이 시기에 예비 타당성 생략하고 그렇게 급작스럽게 건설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해야 됩니다. 안 했지 않습니까? 안 했지 않습니까? 늘 막장 뒤에 얼굴을 가리고 그래요. 국민에게 호령하듯이 얘기하고 그래요. 국민의 비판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태도를 보이는 거예요. 이것은 그런 점에서도 우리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습니다. 어저께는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엘에이치 사태에 대한 어, 대통령의 지시, 명령, 언급이 있었습니다. 부동산 적폐를 청산하겠다. 부동산 거래 질서를 확립하고 투명하게 하겠다. 엘에이치 사태의 그 적폐의 뿌리를 뽑아내는 것이 그것이 촛불 정신이다. 여기에 촛불 정신을 갖다 붙여가지고 이 적폐 청산하겠다. 부동산에 관한 일체의 적폐를 청산하겠다. 그러니까 자신의 정권 아래서는 부동산 질서의 적폐가 쌓인 것이 아니다. 시작은 앞에 앞에 정권에서부터 시작됐다. 이건 민주당 지도부도 그런 얘기를 지금 공공연하게 하기 시작했지요. 뭐 박근혜 때부터 이천십삼 년 때부터 전부 조-, 전수조사를 하자라든지 이런 말. 그 문재인 대통령도 정권을 잡고 스물다섯 차례에 걸친 주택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자그마치 스물다섯 차례예요. 사 년 동안 스물다섯 차례면 일 년에 적어도 칠, 팔 회의 정책을 쏟아냈는데, 자, 결과는 어찌 됐습니까? 박근혜 정권 때보다도 수도권의 집값 평균이 칠십 퍼센트 이상 뛰었다. 집값이 뛰니 공시지가도 뛴다. 공시지가도 뛰니 부동산세가 폭탄으로 이제 내리꽂게 됐다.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되니까 이 정권 들어와서는 집을 가지지 못한 사람이 차곡차곡 쌓아서 집을 가지려고 하는 희망에 싹을 없애버리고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 사회에 진출한 젊은이들이 평생 집 갖는 희망을 포기한 그런 아주 포기의 절벽 속으로 국민을 몰아넣고 세금의 절벽 속으로 몰아넣고 그래야 급기야 엘에이치 사태까지 일어난 이 사태 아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사과 한마디 없다. 사과 한마디 없다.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며 용납할 수 있는 일입니까?
그는 수보회의에서 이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엘에이치 사태를 정쟁의 도구로 삼지 말라고 그랬어요. 정쟁의 도구로 삼지 말라. 정쟁이라는 것은 정치적 쟁점, 정치적 다툼을 말하는데 엘에이치 사태를 두고 이걸 다, 다투지 않는다 그러면 야당은 침묵해야 되고 언론도 침묵해야 되고 국민들도 불평을 얘기하지 말아야 된다. 이 말입니까? 오늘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임기는 그래도 일 년이 채 아니지만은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 남은 기간도 대통령이 보이는 저 행태를 우리가 계속 참고 견디며 울분만 토로하고 이러고만 있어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우리는 국민으로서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국민 저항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민 저항권이라는 권리를 국민은 행사할 수 있습니다. 국민 저항권 행사의 기회는 여러 차례 앞으로도 전개될 수 있습니다. 가까이는 서울 부산시장 선거가 있습니다. 그게 우리는 어떤 투표 행태를 보이고 어떻게 투표권을 행사해야 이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그래도 제대로 이성적으로 돌아와 가지고 남은 임기라도 국민을 살필 수 있는 그런 대통령과 그런 정부가 되게 할 수 있을는지 신랄 같은 희망이라도 걸고 이 선거 국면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저항권을, 이 경우에 이 투표권은 저항권의 행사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심사숙고하는 한 주일이 되기를 부탁드려 마지 않습니다.